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잖아요. 그분 이 땅에 오셨을 때요, 사역을 왕성하게 했지만 틈만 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분 앞에 머무셨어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애쓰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또 고백했잖아요. 나는 이곳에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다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나의 양식이라고 요한복음 사 장에 대놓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그분은 정말 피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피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여러분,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대속사역의 사명을 완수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철저하게 완성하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버리시고 죗값으로 내어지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는 그냥 육을 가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달라야 돼요. 예수님이 주신 새 생명을 가진 우리들은 더 이상 세상의 부와 성공과 아리함과 세상의 바벨탑 속에 들어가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피 묻은 십자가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그분 앞에 마땅히 해야 될 부끄럽지 않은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주님과 친밀한 가운데 동행하시면서 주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실 수 있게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 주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실 수 있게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남들이 알아주든 말든 상관없어요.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감당함으로 여러분, 주님의 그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면서 멋지게 승리하며 사는 우리 교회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제가 설교 마치려고 하는데 문득 그 마음이 드네요. 여러분, 사명은요, 딴 거 아니에요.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사랑하며 사십시오. 여러분의 가족들을 사랑하며 사십시오. 학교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또 일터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며 그렇게 사랑하며 사십시오. 거창한 거 하지 말고 사랑하며 사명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